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어 미국에서의 이슈는 좋은데 한국에서의 이슈가 조금 문제예요. 한번 봅시다. 자 네이처셀을 보면 동정적 사용을 허가해줬죠. 자 보시면 자 이거죠. 보시면. 어, 네이처셀이 줄기세포 치료제의 미 일부 환자 사용 승인에 많이 올라갔죠. 그렇죠. 이렇게 나온 거야. 어, 네이처셀이 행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 제 조인트 스템이 미국 식품의 약품 FDA로부터 사용 승인, 동종적 사용 승인을 받았어. 그렇 이거는 예, 그렇 허가 이전 임상 단계 신약을 생명이 위독한 환자에게 인도주의 차원에서 지원하는 제도다. 그리고 네이처셀 식약처 한번 쳐볼까요? 저를 보면 자. 자 이거죠. 어. 식약처 중앙약심위가 봅시다. 재심사를 착수했어요. 그렇죠? 어, 줄기세포치료 조인스템의 허가 재심사에 착수했다. 보시면 한 차례 반려됐던 예의처세의 중증 어, 조인스템이 다시 식약처의 품목허가심사 테이를 오른다. 어, 식약처의 24일, 24일이죠. 어, 세포시를 탄수염 안건으로 한 심의를 개최해요. 심의에는, 어, 첨단 바이오펌 소분과 의원들의 구성들이 어, 참여할 예정이다. 식약, 식약처는 심의 대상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습니 하지만, 복수의 관계자를 통해, 취재 결과 이번 약심의 안건은 조인 스템, 스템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약심의는 약사법, 등의 근거에 의약품의 안전성, 유효성에 대한 조사, 연구 및 평가에 대한 사항, 의약품 부작용 피해 구제에 대한 어, 사항을 심의하는 자문기관 약심의 심의 결과를 탕으로식약처의 최종 허가가 결정되며 심의 개체약 1개월에서 2개월로 회의를 개치돼 그렇죠? 1개월에서 2개월. 그러면 7월이나 8월에 뭐가 나오겠죠? 스슨 알바이오가 국내 품목 허가 심의 개발 권한을 레이처셀이 국내 판권을 보여주냐, 그렇죠? 이렇게 쭉 나오나 어. 품목허가 신청이 이뤄졌어 2014년 임상적 유의성이 부족한 분묘로반려한바 있다. 그래서 이후 알바이오는 지난해 3월 보안조를 추가해서 조인스템의 품목커를 재진청해, 음, 어, 현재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 특히 3상 임상시험이 3년 장기 추적 관찰 결과 데이터가 추가된 만큼, 어, 2021년 때안 다른 판단이 나올 것 같다. 그러죠? 그리고 알바이오를 한번 쳐보면 되겠네. 알바이오가 더 자세히 나오겠네. 그렇죠? 알바이오. 저, 어, 어, 얘네는 뭐, 다른 뉴스는 없죠. 어, 알바요. 얘는 홈페이지 없나? 홈페이지를 한번 가봅시다. 가봐야지. 얘가, 얘가 영국, 뭐, 그쵸? 네이처3 판매니까. 자, 딴건 없네요. 거의 뭐, 홈페이지 자체가, 어, 관리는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볼 때, 어떻게 보면 크게 2단계 상승이 이루어졌어. 얘는? 여기서 크게 1단계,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렇게 2단계 상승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기준봉은 이거란 말이지. 그러면 기준봉이 나왔을 때는 항상 고점을 보시고, 저점, 절반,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3만원대 초반이죠. 그쵸? 이 3만원대 초반에 안착이 좀 중요한 거야. 지금 계속해서 얘가 여를 돌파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긴 해. 그쵸? 근데 못 돌파하잖아. 뭐 아직은 매물대가 단기적인 매물대가 강하다는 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직접적인 공략을 하면 3,500원이 돌파할 때 어, 공략을 하면 될것 같아요. 우리 그래 서 소통방 입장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 이렇게 네이처셀 v i f 의 핵심방이 있어요. 여기는 다 들어오실 수 있어. 그래서 어, 얘가 제가 여기서는 어떻게 드리냐면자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상담을 이렇게 드린단 말이야. 잘드리죠 굉장히? 잘 해드려 보니까 그러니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종목도 추천을 해드리지 이렇게 종목도 추천을 해드리고 하니까 우선 수익이 나야 될 거냐. 그리고 제가 어, 정보가 나오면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은 빠르잖아. 그러면 제가 바로 여기에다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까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에 있는 번분 입장이라고 남겨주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시장의 주도 테마가 바뀌었습니다. 어떤 테마주를 사야 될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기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쵸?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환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날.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추어서 자기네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렇죠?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푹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은 지 어마어마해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제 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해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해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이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그렇죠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배당을 그렇게 높여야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럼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읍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처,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렇죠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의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렇죠 자 로봇을 잘활용하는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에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